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에, 이 시간에는 계룡산 동학사 에, 조사전에 있는 주련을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에, 동학사 에, 조사전에는 이런 여섯 장의 주련이 적혀져 있습니다. 아, 이 글씨도 뭐 그리 못 쓴 글씨는 아닙니다. 잘 보시면 정감이 나는 글씨입니다. 에, 그러면 한 줄씩 읽어봅니다. 역겁 전전무진 등이라. 역이란 말은 흐른다는 뜻, 흘러갔다는 뜻, 역사라는 그때 쓰는 역자입니다. 겁이라는 말은 긴 시간의 단위를 겁이라 합니다. 일겁이 얼마나 긴 시간이냐 하면은 가로 세로 사십 리가 되는 큰 바위에 삼 년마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그 바위 위에서 너풀너풀 춤을 출 때 그 옷깃에 끌려서 그 바위가 다 따라 없어지는 그 긴 시간을 일겁이라 합니다. 그런 겁이 지내가도록 전전은 전해오고 전해왔다는 뜻이고요. 뭐가 전해왔느냐 하면 무진등이란 말은 한량없이 끝이 없는 등불 하나가 우리한테 전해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상징적으로 이거는 우주의 만법인 부처님의 법이 전해왔다, 그런 뜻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영겁 따라 밝혀온 영원한 등불 하나 있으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도 읽어봅니다. 불해도벌 진장명이라. 불해란 말은 만나지 않는다 하는 뜻인데, 여기서는 바꾸지 않아도 된다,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뜻입니다. 도별이란 말은 도는 그 심지라는 뜻입니다. 호롱이나 이런 데 심지입니다. 그런 별도의 다른 심지를 만나지 않아, 하지 않아도, 즉 심지를 갈지 않아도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 해도 어했느냐 하면 지인은 진압한다, 오래도록 간다 이 말입니다. 장명이라는 길이 밝게 오래도록 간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전해오는 그 등은 심지를 바꾸지 않아도 영원히 밝은 빛 내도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도 읽어봅니다. 임타우려 겸풍난이라. 임은 맡겨두라는 뜻입니다. 타우는, 에, 타는 여기에서는 에, 어조사입니다. 그러니까 비 오는 대로 맡겨둬라 그런 뜻이래요. 비 와서 려는 깨끗하게 한다. 아, 새는 씻는다는 뜻입니다. 에, 비가 와서 씻는 대로 맡겨둬라. 또한 겸은 겸해서 풍난, 에, 어지럽게 바람이 부는 대로도 맡겨둬라. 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비 오는 대로 바람, 바람 부는 대로 맡겨두어라. 에, 그런 뜻입니다. 에, 그 다음도 읽어보면은 에, 누옥 허창 여장청이라. 누옥이란 말은 에, 집이 샌다는 뜻입니다. 에, 집이 새, 에, 퇴락되어서 비가 새는 뜻이고요. 허창이란 말은 창문이 다 떨어져서 너덜너덜해졌다는 뜻입니다. 에, 그렇지, 에, 그 다음에 영은 그림자 영자고, 에, 자청은 스스로 맑아진다 그런 뜻입니다. 에, 그래서 이걸 정의하면은 퇴락된 선실창에 허허로이 비친 그림자 더 맑구나. 아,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에, 다음도 읽어봅니다. 탄연여아 미상견이라. 탄연이란 말은 다른 해란 말입니다. 뭐와 다른 해냐? 아여. 에, 내가 태어나는 해와 다른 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때 태어났고 또 후세에 오는 사람은 또 다른 해에 태어났다. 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미상견이라 서로 볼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백 년 전에 태어난 사람도 나하고 말, 만날 수 없고 이백 년 뒤에 태어나는 사람도 나하고 만날 수 없다. 막 그런 뜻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정의하면은 타고난 세월이 달라 나와는 만나지 못하겠지만, 에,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다음은요, 임제광풍 현일장이라. 임제는 임제 스님을 말합니다. 에, 중국에 있는 아주 선승 중에서 항상 기행을 많이 했는 임제 스님을 말합니다. 그래서 임제 스님의 선풍을 광풍이라고 합니다. 미친 바람이다 그런 뜻인데, 에, 이상한 짓을 많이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임제 스님의 광풍이 현일장이라. 에, 아직도 이, 장, 이 장소에 천년 후나 지금이나 그대로 남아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임제 스님의 광풍이 이곳에 그대로 나타나네, 에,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에, 그러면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 영급 따라 밝혀온 영원한 등불 있으니 심지를 바꾸지 않아도 영원히 밝은 빛 내두다. 비, <clears throat> 비 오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맡겨두어라. 퇴락된 선실창에 허허로이 비친 그림자 더 맑구나. 타고난 세월이 달라 나만은 만나보지 못하겠지만 임제 스님의 광풍이 이곳에 그대로 나타나네. 예, 이 시간에는 동학사 조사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이 글은 예, 근세 유명한 스님 하밀선사의 오동, 오도선 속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